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무안공항 비행기 사고 카메라는 짐벌에 달고 찍었다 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영상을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화면 전환을 할 때 부드럽게 이렇게 내려오잖아요. 그리고 화면을 잘 따라가요. 이렇게 하는 것은 짐벌이라고 해요. 손에 해서 이걸 움직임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치 보셨나요? 이거 영상 많이 찍으시거나 아니면 브이로그로 하시는 분도 이렇게 하거든요. 짐벌로 하면 이렇게 부드럽게 나오거든요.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걷고 있잖아요. 걷고 있으면 흔들려야 하는데 이 화면이 이렇게 딱 앞을 보고 움직이지 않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자세히 보시면 처음부터 보시면 이 사람이 뭐 밑에서 저기 소리를 듣고 뛰어 올라왔다 하잖아요. 옥상으로. 근데 거기는 사다리가 없어요. 그러면 사다리로 을 통했던가 뭐 그렇게 해서 올라왔을 거예요. 그러면 숨 차야 하잖아요. 숨이 차갖고 헉헉거리가 보면 소리가 다 들어가요. 지금 웬만한 소리 다 들어가는데 숨소리가 안 들려요. 처음부터 숨소리도 안 들리고, 그래서 아, 이거는 짐벌을 미리 들고 왔다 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이거는 이 사람은 카메라를 뭐 전문적으로 찍는다든가 뭐 짐벌을 일반인들은 잘 사용 안 하잖아요. 카메라를 많이 사용하고 브이로그나 뭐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 한 사람 브이로그를 하거나 아니면 카메라를 전문적으로 쓰는 사람들, 뭐 방송국에 일하는 사람 짐벌을 쓰거든요. 근데 이걸 쓴다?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? 자, 한번 다시 보시죠. 자, 보시면 이게 화면이 이렇게 부드럽게 전환되면서 위로 올렸는데도 부드럽게 이렇게 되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쭉 따라가는 거, 쭉 이렇게 따라가잖아요. 이거는 전문가의 솜씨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비록 카메라 같은데요. 핸드폰 카메라로 찍은 것 같은데 전문적인 솜씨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짐벌에 의해서 짐벌로 찍었다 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일반인이 이렇게 짐벌로 찍나요? 잘. 그리고 그 급박한 상황에 짐벌을 챙겼다. 말이 안 되죠. 슥 따라가죠. 이거는 미리 세팅을 해야지 이 정도 찍을 수가 있어요. 한 번 샷에. 이게 영화가 아니잖아요. 재편집 불가능한 거예요. 딱 한 번 찍을 수 있는 건데 그것도 급하게 찍었는데 이렇게 일반인이라면 이 손이 떨릴 거 아니에요. 손이 떨려갖고 이거는 이 정도로 찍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옥상 위에 걷는 소리 들리시죠? 걷는 소리 들리는데 그런데도 흔들리지가 않아요. 걷고 있는데도 흔들리지가 않고 딱 부드럽게 이렇게 가는 거죠. 이거는 분명히 준비했다라고 볼 수 없죠. 부드럽게, 화면이 부드럽게 이렇게 진짜 TV에서 하는 것처럼 부드럽게 전환이 이렇게 되잖아요. 일반이 찍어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빠른 속도로 나오는 걸 이 정도로 캐치하기 힘듭니다. 그래서 그런 짐벌로 찍었다. 뭔가 의심이 되죠. 미리 세팅이 돼 있다라는 뜻이죠. 이상입니다.
큰일이네.